인사하실 때 웃어주세요. 조금 친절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저번에 보니까 너무 무서워.
친절하게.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려운 거 시키시는 거 아닙니까 저희?
미소만, 미소만 지어.
미소, 미소만 지을 줄 몰라요? 안녕하세요. 이십구 기 이 화 시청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
상철님 저녁 술자리 하시고 분주하셨잖아요. 세 분이랑 대화하시고.
어우, 부지런하세요, 상철님. 엄청 부지런해. 자기 피알을 엄청나게. 근데 그냥 봐도 키 보이지 않아요? 그렇게까지 키가 몇 센치냐 물어야 돼? 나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. 어우, 현숙님은 진절머리 나겠던데요? 키가 몇이냐고 한 네 번 물었, 네 번 물었는데, 네 번인가 세 번인가 물었는데 심지어 들어가는 길에 차렷 하면서 서라 그랬어. 아, 근데 이게 그냥 상철님이, 상철님이 그냥 동생으로만 <laughs> 남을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 게 그런 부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섬세해요. 잘 챙겨주고. 그리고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, 그리고 일단은 키도 크시고 다부지시니까 근데 앞에 대포코님이 계속 얘기해요. 수요가 있는 얼굴, <laughs> 수요가 있는 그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맞아요. 그 앞에도 제가 김태우 씨랑 봤던 그 느낌을 비슷하게 담았다고. 다시 말하면 닮진 않았어요. 닮진 않았어요. 그래서 이분은 <laughs> 말씀을 어떻게 좀 빨리 <laughs> 어떻게 정리를 좀, 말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쓸데없이 너무 많아요. 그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그 키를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가 솔직히 궁금해요. 그렇게까지 집착하는 거. 아, 본인이 커서 키 큰 여자 좋아한다? 아, 그럴 수 있어. 근데 키가 다도 아니잖아요. 그걸 또 느낀 게 뭐냐면, 옥순님을, 그러니까 첫인상 선택은 뭐 영자님을 하셨는데, 그래도 이제 자기는 이제 옥순님이랑 비등비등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옥순님이랑 따로 얘기할 시간이 있어서 옥순님한테 키를 여쭤봤을 때 백육십이라는 얘기를 들으셨단 말이에요. 근데 걔 중에 제일 작으세요. 그냥 봐도 작으세요. 제일 작으세요. 그러면 이거를 좀 돌려서 뭔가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? 그리고 얼굴이 되게 조그마시잖아요 하면서 얼굴을, 얼굴에 손을 이렇게, 그것 좀 아니었어. 너무 아니었어. 내가 봤을 때 옥순님한테 무조건 마이너스 됐을 거야. 남자로는 전혀 안 느껴질 것 같은 모든 행동을 하세요. 지금 상철님이. 그러니까 그냥 황금마차 끄는 큰 곰돌이. <laughs> 어떡할 거야 진짜. 그 놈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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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세 분 다 기가 빨린 표정이셨어요.
응.
상철님과 대화한 세 분 다.
약간 그 영자님은 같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대화를 해봤었을 때 <laughs> 영자님은 어, 그래 뭐 그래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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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래 어 그래 나 선택해줘서 고마워, 여기 끝이었어. 그리고 되게 테토녀의 기질이 거기서 보이시는, 약간 딱 잘라내시는 느낌이었어요. 너 나한테 더 이상 말 걸지 마 느낌. 근데 현숙님이 되게 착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, 같이 따로 나가서 키 얘기를 그렇게 물어보는데, 아 내가 키 말고는 볼 게 없구나 라면서 기분 나쁜 걸 표현을 하셨어요. 솔직히 말해서. 근데도 상철님이 키를 두 번인가 더 물어봐. 그러면은 얘는 진짜 눈치가 없는 거야. 끝냈어야지. 근데 집요하게 묻거든요, 거의. 근데 이러면 내 생각인데 상철님은 현숙님한테 크게, 크게 관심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키 말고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. 느낌이.
음.
키 말고. 왜냐면 옥순님한테는 한 번 물어봤어.
음.
옥수님이 심지어 키를 물어, 아 그거 왜 물어보세요? 라는 말이 떨어지자마자부터 안 물어봤어요. 이 사람한테 잘 보여야 되거든. 근데 잘 보여야 되는데 왜 손을 갖다 대? 얼굴 작다고. 아 나 진짜 얼굴을 진짜 갖다 대는 거야. 이게, 이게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야 너 얼굴 되게 작다 이러면서 얼굴에 손 갖다 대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. 근데 그거를 이 사람 오늘 봤어요. 오늘 봤는데 그 사람한테 어 얼굴 되게 작으시잖아요. 그냥 뭐 다른 분들 중에 제일 작으신데 가서 손을 제 손을 다 가려주는. 자기는 그게 뭐 이게 표현이라고 <laughs> 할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을 생각하셔야지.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 봤었을 때 나보다 어린 친구가 아직 잘 모르는 애가 내 얼굴이 작다면서 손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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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일 것 같은데. <laughs> 상철님은 진짜 그냥 황금마차 큰 곰돌이 끝. 그냥 동생. 난 거기서 끝일 것 같아요. 더, 더 뭔가 이게 정말 정말 진지한 모습이 한 번이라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이상 지금 현재적으로 상철님은 다 장난스럽거든요. 약간 약간 왕왕왕왕왕왕왕왕 이러시거든요. 근데 이 왕왕왕왕왕왕에서 단 한 번이라도 진지한 모습이 나오시면 내가 남자로서의 피알할 수 있는 진지한 모습, 뭐 진짜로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결혼을 준비할 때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내가 결혼하면 이런 식으로 하고 싶고 부모님이랑 또 관계가 이렇게 진지하게 천천히 자기 얘기를 장난 없이 그냥 진짜 심플하게 얘기하면서 이런 이런 이렇게 정리가 잘 되게끔 말씀하신 그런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지 않는 이상 상철님은 그냥 진짜 그냥 동생? 왜냐면 나이대도 지금 영식님 바로 위에 계시잖아요. 영식님이 제일 어리시니까. 그래서 더더욱이나 이제 이렇게 되면은 좀 더 동생처럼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놈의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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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그만 물어봐 제발. 키 좀 그만 물어봐. 누가 봐도 걔네 커. 할 말이 없어서 키를 찾는 것 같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할 말이 없어서 키를 찾는 느낌이 아니야 이게.
음, 저 그 장면, 그러니까 장면을 못 봐서 그런데 나이도 어쨌든 어리고 여자분이랑 어떤 대화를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무의식적에, 무의식적으로 내가 자기소개했을 때 키 얘기를 했어, 여자분들한테. 그러니까 나는 키 큰 여자를 좋아한다라는 거를 여자분들한테 좀 어필하고 싶어서, 그리고 얘기거리로 좀 쓰려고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?
근데 이게 웃긴 게 그냥 이렇게 봐도 사람 키는 보여요.
음.
대충. 이게 왜냐면 키가 어떻게 되세요? 라고 묻는 거랑 아 키가 되게 크시네요? 라고 묻는 건 다르지 않아요?
그렇죠.
키가 어 그래도 이게 계신 분들 중에 키가 제일 크신 것 같아요. 키가 어떻게 되세요? 는 달라요. 근데 상철님은 키가 어떻게 되세요? 키가 몇 센치세요? 키가 크신 것 같은데 키가 얼마예요?
그, 그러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데도 묻는 거 보면
저 막 할 말이 없어서 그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이 해요.
말이 너무 많아요.
그러니까 세 명을 대화했는데 세 명 다 키를 물어봤다니까.
아. 근데
이게 근데 현숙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키 얘기가 할 말이 없어서 한 얘기였으면 현숙님이 나 키 말고 볼 게 없구나라는 얘기했을 때 키 얘기를 안 했었어야 돼요.
그러니까 그분한테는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이게 일종의 말에 시작하는 시바이? 그러니까 시작 같은 걸로 던지는데 생각은 딴 데가 있으니까 현숙님이랑 얘기하고 있을 때 내가 던졌는데도 또 이제 이게 뭔가 레파토리처럼 또 던져지는 거죠.
키 말고는 얘기할 게 없으니까.
그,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크게 관심이 없는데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좀 어쨌든 남자니까 어리지만 이끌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고정 시바이 같은 게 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시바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,
근데 키 얘기는 굳이 따로 나와서 얘기, 얘기해서 물을 필요가 있어.
그러니까 왜냐면 키가 몇 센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옆에 서보면 알잖아요.
아니, 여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분은.
또
왜냐면 그 첫인상 얘기, 그 자기소개 하기 전에 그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세 명한테 똑같이 다 물어봐요. 키가 어떻게 되세요? 할 얘기가 없어서 한다고 하기에는 이미 밥 먹고 술 먹고 얼굴을 좀 봤어.
그런 음.
근데 그렇게까지 키 얘기를 해야 될 이유가 뭐야? 아무리 할 말이 없으면 차라리 뭐 좀 걸으실래요 하고 걸어서 가서 아, 오시는데 많이 힘드셨죠. 여기인데 어때요? 그 비가 너무 많이 오죠. 날씨가 좀 생각보다 안 좋네요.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. 밤 되니까 공기가 좋네요. 라든지 뭐 얘기할 수 있는 시발점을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. 아무리 연애를 못 해본 사람이라도. 근데 이게 말하는 거의 시작의 시발점이 키, 할 말이 없으니까 키로 한다? 그러면 아예 연하가 연상한테 어필할 거면 차라리 키가 되게 크신 것 같다. 그래서 되게 시원시원해 보이신다. 어, 제가 그러면서 아, 제가 사실은 키가 크다 보니 키 큰 분들을 좀 좋아한다. 그래서 현숙님이 눈에 많이 들어왔다. 어쨌든 첫째 날이야. 누구한테도 플러팅할 수 있어. 그 정도 대, 멘트 못 칠까?
그러니까 그게 베스트인데,
근데 결론적으로 연애를 안 해본 애지.
네.
어서.
서툴러서 그런 거지. 그러니까 같은 키를 묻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친구한테 키 물어봐요. 너 키 얼마야? 이건 친구잖아.
네, 그쵸.
맞잖아. 근데 내가 소개팅을 했어. 만약 소개팅을 했어요.
네.
했다 쳐요. 그러면 보통 뭐 물어봐요?
취미가 뭐예요? 주말에 뭐예요? 오늘 오시는 길에 막히셨어요, 차가?
아, 기본적으로 이름, 나이, 직업을 못 묻는 상태예요. 지금 현 상태, 상태상. 맞죠?
그렇죠.
그리고 일반 소개팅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름, 나이, 직업 정도는 알고 스타트 거예요. 그럼 이 얘기는 필요 없는 얘기. 맞죠?
어,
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을 만나러 가요.
네, 네, 네.
걸어와요. 키가 보이잖아. 그리고 자기가 서 있잖아. 보통. 일단 서 있잖아요. 서서 인사하는 경우가 많아. 앉아있는, 아, 얘 오셨어요? 뭐 이러진 않을 거야. 내가 소개팅을 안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래가지고. 보통 그러면은 대충 키는 보여요. 그러면 그런 부가적인 외형적인 얘기는 뒤로 갈 수도 있어요. 차라리 이, 이 지금 이 상황에 상철님의 키 얘기는 영수님의 매트 글래시가 더 나은 상황이야.
아, 그쵸.
어, 왜냐면 이 그래도 영수님은 정숙님 한 명한테만 그 얘기를 했어. 매트 글래시 얘기를 한 사람한테만 했단 말이지.
음, 음.
근데 상철님은 지금 어, 얘기 좀 하시려고 나간 모든 사람한테 키를 물어요. 그러니까 이게 나도 처음에는 그 생각을 했어. 진짜 할 말이 없어서 하는 건가? 할 말이 없으니까 키가 얼마나 돼요? 키가 크시니까 키가 얼마나 되세요? 이렇게 물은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, 처음에는. 근데 어제 그 장면을 보고 느낀 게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아니면 나는 솔로 들어오기 전에 약간 물어봐야 될 것으로 계속 머릿속에 주입하다 보니까 여자분들 만나니까 뭐 누구 만나니까
감, 감싸주는 거예요, 지금 우리 곰돌이. 그건 아닌데 그게 아니라 키를 물을 수 있는 다른 언어가 다른 방법이 있는데 너무 이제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상대방이 들었을 때 힘들 정도로 얘기를 한다면 이게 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사, 아무리 상철님이 이거를 대화의 흐름을 이 흐름의 스타트를 끊기 위해서 키 얘기를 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상철님만의 생각인 거고 받아들인 사람이 그게 아니라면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.
잘못됐죠.
근데 지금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 명 다 기가 빨려 왔어. 그러면 이거는 상철님 대화법에 문제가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요. 상철님이 진지하게 한 번이라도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상철님은 그냥 동생으로 끝나요. 끝날 거예요. 그래서 그 예고편에 보면 그거였어요. 발코니에 매달려서 <laughs> 내가 잘못했나 봐요. 그러면서 한숨을 쉬는 장면이 나와요. 그걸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. 뭐 어쩌길래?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일, 이 회를 보면서 느꼈어요. 상철님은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가시면 안 될 거예요. 동생으로밖에 안 끝나요. 왜냐면 어디, 어디 가도 그런 스타일의 동생은 한 명씩 있어요. 외형적으로 상철님처럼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런 동생들은 한 명씩 있어요. 나도 있으니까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남동생들이 하나씩 있어. 딱 그, 그러니까 집에 가면 있을 것 같은 남동생이라니까요. 내 집에 들어갔는데 있을 것 같은 남동생. 스타일이 좀 그랬어. 약간 까불고, 그러니까 그거 빼고 챙겨주고 옆에서 뭐 보살펴주고 이런 거 빼고 그 말투와 흐름과 이런 거는 좀 집에 가면 있을 것 같은, 소파에 앉아 있을 것 같은, 누워 있을 것 같은 내 남동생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까웠죠. 그러니까 키 얘기가 무조건 시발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건 상철님 생각일 거고, 대화하는 상대방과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그만 좀 해라고 생각이 들 정도라면 이거는 상철님이 되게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시발점이라고는 모르겠어요.